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수투 함수의 극한값의 계산 두 번째입니다. 개념 십. 미정계수의 결정. limit 안에 에프엑스에 미지수가 있는 경우에요. 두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는 a에 수렴한다. 이고, 이게 수렴되려면 얘는 앞에서 배웠지만 이 a 값을 지엑스에다가 또는 에프엑스에다가 x 대신 대입했을 때 이 꼴이 무슨 꼴이 나와야 되냐면 영분의 영 꼴이 나와야 돼요. 수렴된다면 영분의 영 꼴인 거예요. 그래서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가 어디로 가요? 영이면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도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간다 이거예요. 영. 영으로 간다. 왜? 수렴되려면 영분의 영 꼴이어야 되니까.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는 a로 수렴한다. a는 영이 아닌 실수이다. 영이 아닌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고, 여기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가 영이면 분자가 영으로 가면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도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간다. 분모도 영이 되는 거예요. limit x가 a로 갈 때 분모분의 분자가 a에 수렴하면 분모가 영이고 또 a는 영이 아니고 분자가 영이어야 돼요. 문제를 풀어보면 이 x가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갈 때 이거 우리가 어, 좌표로 보면 x가 지금 뭐 x, y예요. y는 다른 말로 에프엑스잖아요. 그래서 얘는 x가 영일 때 에프 영이 뭐냐 이거예요. 이게 이가 나왔다는 거예요. 이가. 그러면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얘가 지금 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영분의 영 꼴 만들어야 되니까 분자에다도 x 대신 영을 넣었을 때, 아, 영을 넣었을 때 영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 가로치고 영, a가 뭐다? 영이다. 영 더하기 a는 영이다. 그래서 a는 뭐다? 영이다. 그래서 영이 나오는 거예요. 영분의 영 꼴. 여기도 x가 어디로 갈 때? 삼으로 갈 때 여기다가 넣어보니까 이게 삼 마이너스 삼 돼서 영 돼요. 그러면서 이분의 일로 수렴된대요. 그래서 삼 대신 여기다가 x 대신 삼 넣었을 때 그게 또 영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에 이, a에 삼, b가 영이다. 그래서 b는 뭐가 나오냐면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구인 거예요. 이 b를 나온 값을 여기다 대입해요. 대입해서 적으면 어떤 꼴이 되냐면 이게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에 마이너스 삼 에이 삼이에요. 얘를 좀 더 간단히 만들면 얘는 마이너스 삼을 이렇게 빼면 여기는 a 플러스 일이 돼요. 아, 여기 구였네, 구. 얘가 구예요, 구. 그러면 얘는 삼이 남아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인수분해하면 마이너스 삼과 a 플러스 삼 이렇게 되고, 아, 얘를 더했을 때, 얘를 더했을 때 뭐가 나와요? a가 나오죠. 인수분해가 될 수 있어요. 여기 나오니까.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a 플러스 삼 요 꼴이 돼요. 그래서 얘를 얘 대신 넣으면 x 마이너스 삼분의 x 플러스 a 플러스 삼이에요. 얘분의 x 마이너스 삼인 거죠. 얘가 약분해서 없어지고 얘가 여기 일 남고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쓰면 어떻게 되냐면, 약분하면 우리가 limit를 넣을 수 있으니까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남는 거는 x 플러스 a 플러스 삼분의 일이 이분의 일이다. 이게 나와요. 얘를 여기다 대입하니까 a 플러스 육분의 는 이분의 일이다. 그래서 대각선을 곱하니까 이는 a 플러스 육이고 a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다. 마이너스 사가 나왔는데 얘를 여기다 대입해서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사, 얘가 마이너스 구다. 여기 마이너스가 있죠? 그러면 십이 마이너스 구가 돼서 얘는 뭐예요? 삼이다. 따라서 a는 위에 있죠? 마이너스 사고 b는 삼이다. 좀 복잡한 것 같지만 잘 기억해요. 먼저 limit에 있는 거를 분자분모에 대입했을 때 영분의 영 꼴 나왔는 거를 확인하고, 영분의 영 꼴이면 분모, 어, limit 넣었을 때 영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분모에다 먼저 어, 숫자를 넣고 계산해서 b라는 어, b로 정리해요. 그거를 다시 본식에다 대입하고 계산해서 에이비 값을 구하면 돼요. 개념 십일이에요. 개념 십일. 함수의 극한의 대소관계. 대소관계는 뭐예요? 크기 비교잖아요. 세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와 에이치엑스와 A에 가까운 모든 실수에 대하여 에프엑스는 지엑스보다 작거나 같고 극한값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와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가 존재하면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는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보다 작거나 같다.
함수의 극한의 대소관계는 지금 x가 어디로 가요? A의 우극한, x가 A의 좌극한으로 가고 x가 무한대로 가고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도 똑같이 이게 성립하는데 성립해요. 두 번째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거나 같고 에이치엑스는 지엑스보다 작거나 같다 이고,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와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가 L의 실수이면 그 가운데 있는 limit x의 에이치엑스도 L과 같다 이거예요. 무슨 말인지 문제를 풀면 쉽게 이해될 거예요. 문제 십일 번을 보면 지금 여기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고 그것이 F, 에프엑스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엑스제곱보다는 작거나 같다예요. 여기다가 limit를 쳐요. 이렇게 x가 일로 갈 때, 여기도 x가 일로 갈 때, 여기 지금 x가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 값 구하랬으니까 여기 limit 다, 다 쳐요. 이렇게 x가 일로 갈 때. 그럼 얘 일을 여기다 대입하니까 여기 뭐 나오냐면 이 가로치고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에요. 얘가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인 거예요. 여기도 일 집어넣으니까 이거의 제곱이에요. 그럼 얘는 이 빼기 일이니까 뭐예요? 일이에요. 일. 그럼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는 여기다도 일 집어넣으니까 뭐예요? 이것도 일이에요. 그럼 결과적으로 일과 일 사이니까 에프엑스라는 아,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라는 식이 일과 일 사이에 있으므로 얘도 당연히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답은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는 뭐다? 일이다. 그걸 말하는 거예요. 여기 참고 볼까요? 참고로 a에 가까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는 지엑스보다 작다. 이지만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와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의 경우 이게 같다 이다. 에프엑스가 아, x의 제곱, 지엑스가 이엑스의 제곱일 때 a에 가까운 모든 실수의 x에 대하여 에프엑스는 지엑스보다 작다이지만 각각 이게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가 영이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지엑스가 영이므로 얘는 같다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잘, 아, 쉽게 이, 에, 이해해, 아, 설명 다시 해보면 이 지엑스, 지엑스는 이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어요. 그 사이에 있어요. 근데 얘가 만약에 십이라고 해봐요. 얘도 십이고. 그럼 그 가, 가운데 있는 얘도 뭐예요? 당연히 십인 거죠. 다 같다라는 거죠. 왜 얘 같다라는 게 있으니까. 문제에서 어, 같다라는 게 없어도 같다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야 돼요. 십오 번 문제 보겠어요. 모든 양수, 양의 실수 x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가 지금 이렇게 에프엑스가 지금 오엑스 플러스 일보다는 작, 아, 크고 오엑스 플러스 팔보다는 작대요. 여길 때 여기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 x분의 에프엑스 값을 구하래요. 그다음에 여기에 limit 여기다가 다 그대로 쳐줘요. 얘를 limit x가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갈 때. 그 다음에 양변에 지금 분모 x가 있으니까 얘 x를 양변에 다 나눠줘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limit를 쳐준 거죠. x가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여기도 limit x가 무한대로 간다. 그러면 우리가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무슨 꼴이 되냐면 얘가 다 무슨 꼴이 되냐면 이런 꼴이 돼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무한대분의 무한대를 꼴일 때는 앞에서 어떻게 배웠어요? 차, 분자분모의 최고차, 최고차를 비교해요. 비교. 차수가 같으면 계수끼리, 계수의, 계수의 비가 답인 거랬죠. 차수가 같을 때. 여기 보면 얘가 일 차고 얘가 일 차예요. 그래서 얘는 일분의 오인 거예요. 여기도 얘가 일 차고 얘가 일 차예요. 나머지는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일분의 오니까 결과적으로 얘가 limit 쳤을 때 얘가 뭐가 되냐? 오가 되고 얘도 오가 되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그 사이에 있는 얘도 당연히 뭐예요? 오와 오 사이에 있으니까 얘도 당연히 오가 된, 된다는 거예요. 오요. 다음에 개념 십이입니다. 함수의 극한의 도형의 활용.
함수 극한을 이용한 여러 가지 도형에 대한 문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해결합니다. 구하는 점의 좌표 또는 선분의 길이 또는 도형의 넓이 식을 나타내기, 그 다음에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을 이용하여 극한값을 구한다. 그런 순서로 문제를 풀면 돼요. 하나 여기 예가 있는데 오른쪽 그림의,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루트 x에 의해 한 점 p, t, 루트, 루트 t가 있어요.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q라고 할 때 limit 어, t가 무한대로 갈 때 오큐분의 오피의 값을 구해보자. O는 원점이다. 옆에 그래프가 있죠. 여기가 q가 뭐냐면 t, 영인 거예요. 여긴 뭐예요? t, 루트 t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 오피, 오피는 피타고라스 정리니까 여기가 뭐냐면 여기가 t예요. t. 이거 뭐예요? 루트 t인 거죠. 그러니까 이 피타고라스 정리로 이 부분은 t의 제곱 루트 t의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얘는 t의 제곱 플러스 t다. 다음에 아, 오큐는 t다. 그거 다 나왔죠. 그래서 얘를 어, 대입해서 넣으면 돼요. 여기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오큐분의 오피는 뭐냐? 여기 좀 전에 오큐가 t였고 오피가 루트 t제곱 플러스 t였어요. 여기 지금 무한대로 가니까 얘를 분식에다 이렇게 각각 t 대신 넣으니까 어떻게 무슨 꼴이 되냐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 돼요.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은 뭐야? 차수 비교하는 거예요. 차수 비교. 차수를 비교하니까 밑에가 일 차예요. 이 루트 안에 있으면, 루트 안에 t가 있으면 얘는 무슨 차예요? t, 일 차인 거죠. 일 차. t, 차수가 같은 거예요. 차수가 같을 때는 뭘로 해요? 아, 계수를 비교해요. 앞에 있는 계수 b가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일이 있고 여기 일이 있으니까 답은 일이 되는 거예요. 일분의 일.
아니면 t로 다 이렇게 각각 분해해도 돼요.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여기가 t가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얘가 영으로 가니까 일 나오는 거죠. 다음에 문제 삼 번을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은 함수 y는 x의 제곱의 그래프의 한 점, 원점 영이 아닌 한 점 p, p는 t, t제곱에 대하여 점 p를 지나고 직선 오피와 수직인 직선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를 에프티라고 할 때 다음을 구하라. 여기가 지금 수직이네요. 수직. 그러면 기울기는, 기울기는, 기울기, 기울기는 여기 오피 요 직선의 기울기는 x증가량분의 y증가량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여기가 t인 거잖아요. t. 그래서 이 t분의 얘는 뭐예요? 위로 올라간 게 t의 이 제곱 올라간 거예요. 점이. 그래서 요거의 기울기는 뭐냐? x증가량분의 기울기는 x증가량분의 y증가량이니까 여기 t, t분의 t제곱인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t예요. t. 근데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이거의 수직인 이 직선에 대해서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수직일 때는 기울기가 뭐예요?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돼요. 수직인 경우. 그래서 t 곱하기 네모 한 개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니까 여기에 들어갈 건 뭐예요? 마이너스 t분의 일이 여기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거의 기울기는 여기는 어, 오피에 대한 기울기는 아까 했던 거 t였고 여기에 수직인 거 들어가야 되니까 기울기 여기는 마이너스 t분의 일인 거예요. 그 다음에 좌표가 요 좌표니까 이거에 에, 값을 주니까 이게 뭐예요? 여기가 t고 x니까 t의 제곱이죠. y좌표.
t의 제곱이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t분의 일의 t의 제곱이다. 우리가 기울기를 알고 한 점을 알면 엑스 원, 와이 원을 하면 구하는 공식이 뭐예요? y는 y, 아니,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에 x 마이너스 엑스 원이다. 요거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문제를 푼 거예요. 또 이제 원의 방정식에 대한 어, 문제가 있어요. 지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원의 방정식 이게 아, 이 x의 제곱 플러스 y제곱 위에 p, 점 p, t, 루트 일 마이너스 t제곱이 있어요. 그때 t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점 A는 일, 영을 지나는 직선 y축과 만나는 점 B라고 하자. 여기요. 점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로 할 때 H 수선의 발을 H로 하자. 다음을 구하시오. 두 점 피큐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래요. 직선의 방정식 우리가 뭐 기울기를 알면 이거 앞에서 했죠. 한 점 알고 일단 이 직선에 이 직선의 기울기를 생각해 보면 직선의 기울기는 여기 뭐예요? 뭐예요? 이게 여기가 일단은 컴마가 뭐가 되냐면 여기 A점이 일, 영이에요. 일, 영. 또 이 기울기는 여기가 지금 t니까 얘가 여기가 요, 요 점이 t인 거예요. 그럼 요건 뭘, 뭐라고 말해야 돼요? 전체가 여기가 일이니까 일 빼기 t인 거예요. 요 위치가. 그 다음에 요거 길이는 y절편이 이거니까 루트 일 마이너스 t의 제곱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의 기울기는 지금 마이너스니까 이거의 기울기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t분의 루트 일 마이너스 t의 제곱인 거예요. 근데 이 마이너스를 여기다 넣으니까 어떻게 바뀌냐면 t 마이너스 일분의 루트 일 마이너스 t의 제곱이다. 여기에 기울기니까 여기 들어가야 되니까 밑에는 t 마이너스 일인 거고, 아까 말했지만 요 점 있었잖아요. 점 일 영. 이게 엑스 원 와이 원이니까 여기에 영이 있는 건데 영은 있으나 마나고 일이 여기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정식 나온다는 거.